로마서 8장 18절로 23절 말씀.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오늘 본문 말씀의 제목을 붙이라면 막중한 위치라고 제목을 붙이고 말씀을 나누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제 우리가 살펴본 바대로 우리는 생명의 성령의 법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는 존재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그러기 전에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가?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이렇게 외칠 수밖에 없는 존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태에서 하나님은 우리와의 관계 회복을 위해서 우리와의 사이를 어떻게 부르셨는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는 관계 회복 가운데 있게 하셨다. 그런데 그 관계 회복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았다 이렇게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아빠라고 부를 때에는 우리는 상속자다. 그 상속자는 그리스도 예수의 영광의 상속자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태에서 우리의 모습이 이제 나중 이후에는 어떻게 되는가? 상속자의 최후의 모습은 어떻게 되는가 하면 조금 전에 언급했던 상속되기 전의 모습인 질고와 고난과 곤고한 인생 가운데 그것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영광스러움이 우리에게 주어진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걸어가는 걸음이 마치 십자가의 걸음 같고 길같이 고통스러울 수 있고 우리의 한 표현으로 하면 죽음의 길과 같을 수 있지만 하나님 안에서의 상속자의 최후의 모습은 이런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비교 불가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주어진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그걸 어제 말씀으로는 그리스도 예수의 영광에 참여하는 자, 그리스도 예수의 영광을 상속받는 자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런데 이런 모습은 우리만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도 간절히 바라고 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피조물도 이렇게 바라고 있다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연도 피조물도 공허한 상태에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자연은요, 열매를 많이 맺고 싶어 합니다. 벌레 먹은 열매가 아니라 정말로 사람을 이롭게 할 수 있는 아름다운 열매들을 많이 맺길 원합니다. 그런데 자연은 어떠합니까? 공허한 삶 가운데 그들도 있어서 열매를 맺지만 사람들이 먹을 수 없는 열매도 내고 상품 가치가 떨어지는 열매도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 공허함에 복종한 이유가 뭔가 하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런다고 말씀을 해요. 그 뜻이 뭔가 하면 하나님은 인류를 이 자연의 중심에 두고 있고 인류가 상속되기 전의 모습인 고난과 질고와 곤고한 인생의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인생과 동일하게 이 자연도 곤고한 인생 가운데 있도록 하나님은 정하셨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인간의 회복은, 우리 인류의 회복은 자연이 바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서 누릴 그 영광을 이 자연도 피조물도 소망을 두고 간절히 바라고 있다 이겁니다. 이유는 자기들의 회복도 우리의 이 회복에 달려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이 뭔지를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알 수 있는데, 하나님의 마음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상속자로서의 위치를 회복하고 그 위치 회복으로 인하여 만물이 회복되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의 위치는 막중한 위치입니다. 단순히 우리 한 사람만이 하나님의 상속자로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회복되면 만물이 회복된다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개인이 회복되면 만물까지도 회복된다라는 겁니다. 이걸 우리 삶에 적용하면 우리 공동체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야 됩니다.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이 회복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서 상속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면, 하나님이 허락하신 하나님의 사람다운 삶을 살아가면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이 회복된다를 말씀하는 겁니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 삶에 적용하여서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우리 교회가 우리 가정이 회복되는 그 지름길의 주인공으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